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제일 많이 하시는 고민은 취업을 하느냐 혹은 개업을 하느냐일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느낀 점들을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다 동일하게 목표는 전문적인 중개겠죠. 전문적인 중개가 가능하도록 하려면 당연히 배우셔야 되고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배움은 자격증이나 혹은 의무실무교육이 아닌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배우는 그런 배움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괴리감이 조금 있습니다. 경험은 요 배운 것들을 직접 경험을 해보면서 중개를 해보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 노하우가 조금 생기면 창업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이냐 창업이냐 여쭤본다면은 무조건적으로 취업을 먼저 경험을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취업을 먼저 해보라고 하냐면 이 창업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지식이 의무실무 교육 외에 현장을 뛰면서 배워야 되는 부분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보완이 되어야 되는데 요게 사실 현장에 있지 않고서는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비용이 들어가죠. 보통 상가를 계약하면은 2년씩 계약을 해버리는데 자신의 적성과 안 맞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취업을 먼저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취업과 창업을 조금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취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력서를 넣어서 입사를 하시게 되겠죠. 입사를 하시면은 지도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장 혹은 선임분들한테 지도를 받게 될 텐데 중개에 관한 모든 부분들, 본인이 영업을 시작해가지고 물건을 얻었다 혹은 손님이 있어서 물건을 붙였다 할 때 이제 가계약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혹은 그 중개에 관해서 어떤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떤 부분에 어떻게 중재를 해야 되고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모든 방안들이 본인은 별 걱정 없이 중개에만 전념을 할 수 있고 그 중개 과정에서 본인이 얻는 경험들을 본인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지속이 되면은 경력이 되는 거죠. 본인이 직접적으로 찾아서 나갈 수 있을 만큼의 경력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창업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실무적인 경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실무 공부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책이나 혹은 주변 아시는 소장이 있다면 제일 좋겠지만 없는 경우에는 부동산을 찾아다니면서라도 조금 실무에 관한 부분들을 배우셔야 합니다. 시뮬레이션이 조금 됐다 했을 때 이제 가족들을 모아놓고 실제적으로 한번 계약서를 써보시고 그게 버벅임이 없이 어느 정도 기본적인 임대차 계약서를 쓸 수 있는 실력이 되면은 그때 저는 개업을 하시고 주택 임대차부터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아무것도 모르는 소장들도 꽤 많습니다. 바로 창업을 하신 분들. 근데 우리는 남의 재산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뭐 적게는 수십, 수백만 원을 다루겠지만 많게는 뭐 수억, 수십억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최대한 배우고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도리라고 생각하고, 주택 임대차가 쉬워 보이겠지만은 실제로 모든 계약의 진행 상황을 겪어볼 수가 있습니다. 뭐 권리금 계약이나 이런 거는 조금 없을 수는 있겠지만, 뭐 부가세 이런 것들은 없을 수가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대부분의 사건을 겪어볼 수 있는 게 주택임대차입니다. 주택임대차를 겪고 나면은 이제 아파트 혹은 뭐 상가, 그걸 지나면 이제 뭐 양도양수라든지 빌딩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성장을 해 나가면 그게 곧 자기 자신의 전문적인 중개를 할 수 있는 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취업을 하느냐 창업을 하느냐 어디를 선택을 하셨더라도 차근차근 밟아 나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현장에서 본 중개업의 현실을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